로블 세상과 핑모예요.
안녕하세요. 핑모예요. 자, 처음부터 급발진해서 놀랐죠? 죄송해요. 어쨌든 오늘 제못타 깨기입니다. 잘 해봅시다.
오늘 분량이 진짜 레전드로 길 것 같긴 하거든요.
맞아요.
아!
제가 떨어지면 소리를 오지게 하거든요. 소리를 오지게 달려!
여러분, 제가 한 칸 회오리에서 떨어졌어요.
이렇게
오!
저 이거 깼으니까 일단 저 못 깬 걸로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저 얘보다 잘하니까 진짜 오해하지 마요.
여러분들, 핑모가 저보다 있잖아요. 그 차 타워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잘해요. 빨리 오기나 해!
아니, 알겠어. 어이, 뭐야 이거? 아, 키모디?
소리.
아, 이게 나야.
얘 이상해요, 여러분.
아니, 이게 나야. 아이씨. 아이씨.
아니, 얘 겁나 못하네요, 타워.
이게 나야.
아, 따가워.
우와!
<laughs> 오, 떨어졌네요.
감히 날 놀려?
아, 놀랐다. 뭐 어쩔래.
여러분들, 이거 한 칸의 회오리 점프 안 하고 가는 법 알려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스무스하게 돌려주시면은 한 칸이 됩니다.
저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저거 핑모 못해요, 이거. 저 이거 두 칸도 가능한데 쟤는 그거 못해요.
아니에요, 다.
나는 세 칸도 가능한데 쟤는 그거 못해요.
저 그거 할 수 있어요. 저 네 칸도 가져갔는데 쟤는 못해요.
저는 165칸도 할 수 있는데 쟤는 못해요.
저 2만 키로 할 수 있는데 쟤는 못해요.
저는 36,829 광년 동안
아!
요리할 수 있어요. <laughs>
소리 줄여보세요!
맞아요. 그럼 이러다가 엄마한테 혼날 수도 있어요. 아니, 지름길을 못 탔어요.
골프라는데, 님들아, 이거, 뭐야?
이?
뭐야! 뭐야!
<laughs>
내 친구가 왜 있어!
제 핑모 친구 얕보세요. 뻥이고요. <laughs>
아니에요. 제 겁나 바보고, 제 친구가 들어왔거든요. 진짜 바보고, 타워 겁나 못하고, 그래요.
그 친구 스타예요?
뭔 소리예요?
아니구나. 카레예요?
뭔 소리예요?
아니구나.
저 친구 많아요.
맞지? 제 친구 200명이 넘는데?
뭔 소리예요?
에? 제 친구는 40명, 50명밖에 안 돼요. 진짜 레전드.
저 친구 한 10명밖에 없어요.
왜냐면 제 계정이 날라갔기 때문이죠. 제 친구는
뭔 소리야? 실제 친구 10명밖에 없다고요?
왜 이렇게 욕같지?
예?
지금 뭐? 내가 욕했다고?
아니야.
하나, 둘, 셋.
쉐키, 쉐키, 에요, 나 쉐키.
와, 내 친구가 금색 옷이에요. 떨어졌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은 카레랑 스타가 없는 영상이에요.
아니, 씨.
알았어요? 분량이 겁나 없네, 쟤. 여러분, 저 로블 세상은 분량이 겁나 없을 것 같거든요. 떨어지면 많을 것 같아요.
오, 오!
알았어요? <laughs> 거봐요.
<laughs>
제가 봤죠? 저의 예언이에요. 저 예언 진짜 쩔죠? 진짜 이게 나야.
아니야, 그건 너였어.
진짜 쟤 떨어지면 분량이 겁나 많거든요, 쟤는.
아니, 나 왜 하늘색까지 못 가는 건데?
너가 못하니까!
아니, 씨, 팩폭을 날려.
핵폭으로 인정해주다니.
아니, 똥 싸.
똥을 싸라고 너?
아니? 안 가라고 했어.
여러분, 제가 궁디팡창 해드릴게요. 제가 원래 이 영상에서 이러거든요. 제가 원래 영상 찍으면 이러진 않아요. 떨어졌어!
나이스! 제가 나보다 밑이다.
자, 제가 쟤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악어가 나타납니다.
갑자기 경도가 됐어요, 여러분들!
자, 저기 밑에 분만, 아니네?
진짜 망했다, 진짜. 진짜, 진짜 망했다, 진짜.
여러분, 제가 여기 경도를 겁나 잘하거든요.
쉣! 쟤들 뒤에 있다.
야, 타워는 중구님이랑 평왕님은 못 이기고, 한 또이님 아니면 푸딩님 아니면 멜론을 이겨요.
당연하지.
그리고 얘도 이겨요, 로블 세상.
멜로우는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안녕. 내가 너 이겼어.
아니, 미안해. 오!
우와! 나 대박!
선생님, 제가
님들 저 쩔죠? 야, 진짜 나 쩔다, 와.
그냥 영상이 안 들어갔을 수도 있어.
아니, 나는 쩔었어, 어쨌든. 님들 저 진짜 쩔었거든요? 영상에도 나왔을 거예요. 저 진짜 쩔었어요. 안 나와도 진짜 저 쩔었거든요. 제 말 들으세요.
아니, 진짜!
알았어요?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안 돼.
뭐 하는데? 이래가지고 너가 깰 수 있어?
아.
나 못해.
왜, 님들아, 쟤는 못 깰 거예요. 저보다 타워를 못해서. 야, 니 나가냐? 아, 여기 있네. 님들아, 얘 뭐로 겁나 못해요.
뚜시, 뚜시, 따시.
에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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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어쨌든, 어쨌든.
오늘 깨볼 겁니다.
어, 아니요.
쟤 못 깰걸요, 아마도. 아! 제 엉덩이, 자, 보여드릴게요. 뚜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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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두, 뚜뚜두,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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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 뚜뚜두, 뚜뚜두. 저 쩔죠? 저 진짜 잘 추죠?
아니요?
저 쩔죠? 진짜 님이 쳐보세요. 자, 시작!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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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뚜둔, 뚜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님들아, 뭐야!
에 <laughs> 여러분들, 제가
일로 와요. 자, 20초 세고 갈 테니까.
하늘색까지 갈게요.
우와!
이제 편집 스가. 여러분들 저 못해요.
저걸 왜 떨어져?
저 못해요. 바이.
왜요? 라벌?
싫은디?
라이벌?
싫은디?
라이벌 말고 못 찍을 건데.
애가 로바.
자, 이번 영상은 라이벌을 하러 가겠습니다.
굿바이.
라이벌 하러 가자.